오늘 말씀은 이제 베드로가 말씀을 붙들고 설교를 했잖아요. 성령에 충만하게 설교를 했잖아요. 설교를 하니까 사람들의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다 이래 돼 있어요. 이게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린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성령의 역사가 있으니까 찔림이 오는 거예요. 이 성령의 역사가 오니까 말씀을 듣고 아, 이게 나에게 받아들이니까 찔리는 거예요. 이 말씀을 저 사람이 받아야 되는데 할 때는 찔림이 없어요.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받으니까 찔림이 쫙 오죠. 근데 이 찔림이 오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중요해요. 찔림이 오고 나면, 말씀을 받고 난 다음에 찔림이 딱 오고 나니까 이대라면 우리가 어찌할꼬 이렇게 나오잖아요. 우리가 내가 어찌할꼬. 하나님의 말씀을 딱 듣고 보니까 얼마나 어리석은 걸 들은, 깨달은 거죠. 그럼 내가 이걸 어떻게 할꼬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어떻게 할꼬 이렇게 될 때 베드로가 하는 말이 너희가 회개하여 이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성령의 역사가 딱 일어나면 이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나한테 찔림이 온다는 거는 회개 속으로 들어가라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말씀을 딱 받고 찔림이 딱 오면 화를 내는 거야. 이건 내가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는 거죠. 말씀을 받을 때 찔림이 올 때 내 겸손한 마음으로 나는 어리석고 무지한 자입니다라고 딱 받으면 이게 회개로 들어가는데, 이게 딱 마음이 딱 이렇게 돼버리면 회개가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스데반이 말씀을 증거할 때에 스데반의 말씀을 듣고 스데반을 죽이고자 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돌로 쳐 죽여버리잖아요. 죽는 돌에 맞아 죽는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와 같이 빛나지만 돌을 들고 죽이는 사람은 도끼가 가득했다니까요. 근데 구약에 보면 다윗도 왕인데 다윗의 잘못된 점을 나단 선지자가 딱 말하잖아요. 이 다윗이 일반 왕들하고 다른 이유가 그 선지자가 왕에게 잘못된 것을 딱 지적을 하면 일반적인 왕들은 선지자들 다 죽여버렸어요. 듣기 싫다고. 저게 감히 나한테 어떻게 죽여버려요. 근데 다윗은 어떻게 해요? 내가 죄인이다 회개 속으로 쫙 들어가잖아요. 회개를 하잖아요. 이게 이제 성령의 역사는 똑같이 일어나는데 일어난 성령의 역사를 받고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회개하여 이래 돼 있어요. 말씀을 듣고 회개한다는 자세, 이게 회개한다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또 은혜예요. 우리가 회개의 영을 달라 이렇게 하거든요. 이 회개 속으로 딱 들어간다는 거는 내가 하나님 앞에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듣겠습니다는 자세로 내려간다는 거죠. 그 자세로 딱 내려갈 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성령 받을 때 성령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는데 이 선물로 받기 위하여 하는 과정들이 이 장 삼십팔 절이잖아요. 베드로가 너에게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이래 돼 있어요. 세례를 받는다는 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물에 잠긴다는 거거든요. 예수 이름으로 죽는다는 거죠. 나는 죽고 예수 이름으로 내가 다시 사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게 나의 왕은 당신입니다. 예수님입니다는 고백의 세례를 받는 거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가 이렇게 물을 뿌려주는데 실제로는 물속에 잠기는 거잖아요. 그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세례를 받는다. 나는 죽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씁니다. 그러니 내가 오직 말씀으로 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기업이잖아. 하나님의 기업이니까 하나님의 기업은 하나님의 법이 다스리죠. 이게 말씀의 법이 딱 다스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이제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의 삶을 살 것입니다는 고백이 세례예요. 예수께서 몸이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의 몸으로 살 것이다. 이 그걸 기대하면서 사는 것이 성도의 성도. 이런 고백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여기 보니까 제 세례를 받고 제 사함을 받아라 이랬잖아요. 제 사함을 받아라. 이게 내가 예수 없이 살아왔던 기질들, 예수 없이 살아왔던 나의 모습, 어떻게 이제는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죽고 예수의 생명을 내가 받은 자기 때문에 이게 죄사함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과거의 나의 모습은 내려놓고 죄사함의 은혜가, 이게 이제 순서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을 먼저 듣고 말씀을 듣고 찔림이 딱 오면 첫 번째 단계가 회개의 단계로 딱 걸어가는 거죠. 회개의 단계로 걸어가면 나의 그동안에 있었던 것들을 다 고백하는 회개의 단계에 일어나면, 그래서 이제는 내 생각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는 고백이 세례를 받는 거죠. 그 세례를 받음으로 통해서 내가 어떻게 이제는 죄사함의 은혜를 딱 받죠. 그 죄사함의 은혜를 받으면, 그 죄사함의 은혜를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성령의 선물의 역사가 쫙 일어나. 회개하고 구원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성령의 선물로 주면서 우리를 교회라, 하나님의 성전이라 부름을 딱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라 부름 받는 사람들은 오늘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십 절 보니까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한이 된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아라 이래 돼 있거든요. 그게 우리가 예수의 이름 앞으로 딱 나오면 이제 나의 모습으로 살지 않고 나의 기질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겠습니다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 어떻게 보면 죄사함의 은혜를 주면서 성령을 주는데 이 성령을 받는 사람들을 뭐라면 교회라고 해요. 성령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교회라고 하죠. 이들, 이들을 성도라고 하네. 거룩한 사람들이다. 그게 교회가 거룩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성도가 되는데 어떻, 어디에서 우리가 놓임 받아서 성도가 되고 교회가 되냐 하는 게 성도가 되 이게 패역한 세대. 여러분, 내가 패역한 세대, 패역한 세대, 이게 이제 내가 어디에서 구원받았다는 뜻이에요. 이것이 이것이 패역한 세대라는 건 이게 불법으로 있는 세대잖아요. 세상이 사단의 통치와 권세 안에 있잖아요. 이게 세상의 방법으로 사는 모습이 패역한 세대예요. 내가 어디서 구원받았나? 세상의 모습으로 사는 거예요. 사단의 권세, 힘의 권세, 여기서 사, 여기에서부터 나오라. 이게 이제 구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이고 세상의 방법이나 세상의 그 힘으로 사는 사람이 아닌 것이 우리가 이제 거룩이에요. 이게 거룩. 근데 우리의 사는 모습이요, 다 세상의 힘으로 살아요. 세상의 힘이 뭐냐? 돈이잖아요. 여러분, 돈 때문에 기뻐하고 돈 때문에 넘어지고 돈 때문에 허덕이고 돈 때문에 죽고 이러잖아요. 이게 뭐냐면 세상의 권세, 이게 사단의 권세라니까요. 하나님이 그래서 이것이 돈 때문에 허덕이고 돈 때문에 살고 죽고 하는 이 세계에서 나오라 그 말이에요. 이게 패역한 세대예요. 근데 우리는 교회 다니면서도 여기서 나오질 않았어요. 이 구원, 나를 어디서 구원했냐? 세상 방법에서 구원했는데 우리는 교회 와서 세상 방법으로 그대로 사는 거야. 이게 세상 방법은 사단의 법으로 사는 거거든요. 사단의 통치로 사는. 우리는 사단의 통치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겠다고 세례를 받고 교회를 다니고 말씀을 배우면서도 나의 기질은 여전히 사단의 방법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돈 때문에 자빠진다니까. 돈 때문에 시험 들고. 그래서 지금 나를 하나님이 어디서 부르나를 이걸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이걸 잘 몰라요. 성령 받는 거는 무지 좋아요. 근데 성령을 성령이 내 안에, 성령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부어준 선물이잖아요. 하나님 부어준 선물인데 이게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성령은 소멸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것이면 소멸이 안 되지. 내 것이 아니에요. 내 것이면 소멸이 안 된다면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이 쫙 돼 있을 때, 그리스도가 하나 돼 있을 때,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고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내가 살아갈 때가 성령이 소멸이 안 되는데, 우리는 이게 한 번 받은 성령이 영원한 줄 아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닌데도. 이게 우리가 어리석은 모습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너희가 어디에서 구원받아라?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아라. 그래서 구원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하는 일들이 있어요. 이에 보니까 사십이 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쓴다. 그 다음에 구원받고 패역한 세대에서 우리가 나왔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왔잖아요. 반드시 배워야 돼요. 사도의 가르침, 이 교리예요. 기독교의 교리. 교회는 뭐가 교회인가? 이걸 배워야 돼요. 이거 배우지 않으면 세상도 세상도 우리가요, 배우지 않으면 세상 사는 방법이 무엇을 배워도 세상을 배워야 돼. 세상이 어떻고 인간이 뭐며 우리가 어떻게 자립하고 독립하며 책을 읽고 공부를 하면서 배우잖아요. 배워야지 우리가 이것을 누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도 내가 이제 태동해서 교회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교회가 무엇이고 어디에서 놓임받았고 내가 어디로 걸어가야 돼, 이걸 알아야 되잖아요. 이걸 모르면 안 돼요. 자, 보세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있고 이제는 사도의 가르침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걸 알아야 돼요. 예수님의 가르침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였어요. 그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러면서 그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는 이 구약만 있었어요. 구약의 율법만. 구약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근데 이제 사도의 가르침은 성령을 받으면서 사도의 가르침은 다 회개하여 천국이 가까이 왔다가 아니에요. 회개하여 세례받고 너희가 죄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라 해요. 이게 달라요. 예수님은 천국이 가까이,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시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이었거든요. 사도의 가르침은 예수님이 이미 그 일을 다 완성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이 가까이 완 게 아니고 천국이 임하였어. 예수님은 예수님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시면서 천국이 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어. 그래서 이제는 사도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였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어떻게 다스리고 통치하고 확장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사도의 가르침, 말씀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말씀의 이 역사, 이 사도의 가르침을 배워야 된다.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는 거죠. 그 전에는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 앞으로 들어온다면 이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으니까 이제는 말씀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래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였다는 것을 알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이제는 찾고 찾으면서 걸어가는 거예요. 이거 배워야 돼. 사도의 가르침. 이게 새로운 교리죠. 새로운 교리를 이제는 우리가 배워야 된다. 그 새로운 교리가 구약에서는 유월절, 그 다음에 초실절, 오순절이 올 것이다, 나팔절이 있다, 이걸 배웠다면 그 역사의 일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일어났냐. 예수님이 오시고 말씀이 육신에서 우리 가운데 오시고 그 말씀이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를 지시고 그냥 죽고 끝난 게 아니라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성령의 역사를 보내주셨고 성령의 역사를 보내주신 반드시 예수께서 다시 재림하실 것이라는 그것을 우리는 이제는 찾아가며 믿고 걸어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달라요. 그래서 구약과 신약의 모습이 우리에게 이제 다른 모습으로 있으면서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 새로운 교리를 가지고. 그러면서 이들이 어떻게 걸어가요? 보니까 서로 교제하며 이래 돼 있어요. 서로 교제하여 연합하여 하나됨으로, 말씀으로 하나됨으로 사랑으로 걸어간다 그 말이에요. 서로 교제한다. 사랑으로. 과거에는 돈 때문에 싸우고 지지고 볶고 인간관계 때문에 지지고 볶고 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서 교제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걸 참 못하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제를 못하더라고요. 여전히 자기 환경과 자기 생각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배워야 된다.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이게 같이 식사를 한다는 거잖아요. 떡을 뗀다는 건 식사를 하면서 너와 내가 하나이라는 것을 서로 나누는 거예요. 이걸 그리고 오로지 기도에 힘쓴다. 이게 뭐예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도록 기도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기도하는 이 모습들이, 오직 기도에 힘쓰는 이 모습들이 왜 우리가 있어야 되냐? 왜? 특별히 여기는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십육 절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이래 돼 있어요.
집에서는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는데 모이기를 힘쓴다. 왜 우리가 모이기를 힘써야 될까? 왜? 사단의 세상을 통치하고 있잖아요. 내가요 모이기를 힘쓰지 아니하고 내가 낙오돼 있잖아요. 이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데 누구를 잡냐는 낙오돼 있는 자를 잡아요. 사단은. 우리가 짐승들이 사냥할 때 보면 무리 속에 있는 거는 못 잡아요. 이 사자나 호랑이가 사냥을 할 때 보면 주변을 빙빙 돌면서 누구를 이게 딱 표적을 할까를 빙빙 돌면서 살펴요. 무리에서 떨어져 있는 거. 무리들이 막 가는데 약해가지고 빨리 못 쫓아가서 조금이라도 떨어져 있는 놈을 타겟을 딱 잡는다니까. 사단 그래요. 사단도 무리에서 떨어져 있는 거. 혼자서 생각하고 혼자서 판단하고 혼자서 함께 모여. 그래서 모이기를 힘쓰란 말은 이거는 무리 지어서 있으라 이래. 연합하여 있으라 이 말이에요. 연합하지 않냐고 떨어져 있으면 항상 사단의 밥이 돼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딱 연합됐으면 무엇보다 좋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될 수 있도록 일단은 함께 성령을 사모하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무리 속으로 들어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이기를 힘써라 이래 돼 있는 거예요. 사단이 공격한다니까. 그냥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딱 잡으니까. 그래서 모이기를 힘써라. 말씀을 누구를 삼키려고 하면 말씀을 받은 자. 여러분 이 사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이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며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되었다 이랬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은 자는 사단이 공격하지 않아요. 이미 내 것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를 공격한다니까. 그래야지 빼앗아서 내 것으로 만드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을 이 공격하려고 할 때 이것이 우리가 무리 되어 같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 베드로도 사실은 어부 출신입니다. 예수님 부인한 자입니다. 근데 성령을 딱 받고 나니까 말씀을 받은 자가 딱 되잖아요. 말씀을 받은 말씀을 받은 자가 되니까 그의 삶의 모습이 회개하여 다른 모습으로 변하거든요. 우리 마찬가지예요. 말씀을 받은 자, 말씀을 받은 자는 반드시 이 말씀을 받은 자는 내가 스스로 판단하면 안 돼. 함께 모여서 회개하여 죄사함의 은혜를 받고 성령을 받으면서 함께 역사하는 은혜 가운데 거해야 돼요. 그게 성령의 받은 자의 삶의 모습이 이게 쭉 사십이 절 이후부터 나오는 거예요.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다. 반드시 말씀을 배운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배워야만이, 이 말씀이 뭐냐면 성경에는 성령의 검이라고 돼 있거든요. 말씀이 예수이고 그 예수가 하나님이시고, 그 봐보세요. 삼위일체. 말씀이 예수이고 예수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잖아요. 이 말씀이 성령의 검이라니까. 우리는 성령을 받기를 원하면서 말씀을 우리가 밀어낸다는 건 이것만큼 어리석은 게 없어요. 성령을 받기를 원한다는 것은 말씀을 사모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곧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이 말씀을 가르침에 대한 배우려고 우리가 모여야 돼요. 모여야 되고 떡을 나누면서 사랑의 교제를 해야 되고. 하나님은 사랑이잖아. 여러분, 성령이 내 안에 있으면 여러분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돈 문제 때문에 이 어거지면 안 돼요. 돈을 다스리는 것을 서로 이야기해 줘야 돼요. 돈 문제 때문에 어그러지면 이게 성령의 역사가 사단이 벌써 우리한테 침범해 들어왔다. 침범해 들어가 있다. 이 사단은 왜냐하면 세상의 힘이 돈의 힘이잖아. 그게 우리 안에 딱 들어. 성령 안으로 말씀 안으로 새롭게 되려고 하니까 딱 어떻게 하나님은 이 그렇게 하나님은 서로 모여서 떡을 나누며 오직 기도에 힘쓰기를 원하는데 사단은 교묘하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게 넘어져 있어요. 빠져들어와요. 왜냐하면 우리가 일상생활에 돈의 문제가 깔려 있으니까 그게 쫙 들어와요. 이게요, 깨어있지 않으면 그냥 넘어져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넘어지지 않도록 너희가 기도에 힘써라 이래 돼. 기도에 힘써라. 성령의 역사로 걸어가라. 그러면서 서로 물건을 통용하며, 이 말은 뭐냐면 나누어라 그 말이에요. 작은 것도 서로 나누어요. 이 우리가 지금 사는 사회는 자본주의 사회잖아요. 물질 세계잖아요. 물질 세계는 얼마나 이기심이 있는지 몰라요. 내 것, 내 것, 내 것. 그러다 보니까 빈부격차도 많고 힘들어요. 그리스도인들 교회로 부름받고 말씀을 듣고 성령이 역사하여 패역한 세대와 구별되어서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받으라 했잖아요. 이게 세상 방법에서 나오는 사람들은 돈을 어떻게 통치하고 다스려야 되는가를 반드시 배워야 돼요. 이거 내 것인 줄 알고 가지고 있으면요 넘어져요.
이거 내 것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불의한 재물이지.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불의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나에게. 이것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서로 통용할 수 있는 것을 배워가는 것이 성도예요. 성도. 근데 이게 아직 교회 안에서 이것이 아직 되지 않는 것을 제가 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배우면서 기도에 힘쓰면서 훈련되어 가야 된다 하는 걸 보여요. 여기 보니까 사십육 절에 제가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이랬습니다. 낙오되지 않도록, 이 사단의 밥이 되지 않도록 모이기를 힘써라. 이게 뭐냐면 하나됨을 보이라 그 말이에요. 가정교회에서도 하나 되고, 가정교회에서 하나됨이 성전에서 모여서 사랑의 교제로 다시 어떻게 힘을 쓰면서 갈 수 있도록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말씀을 통해서 배워가는 거예요. 자기 생각으로 있으면 다 넘어져요. 얼마나 자기 생각으로 사는지 몰라요. 이게 지금 내가 내 생각으로 살고 있다는 것 자체도 모른다니까. 세상 방식으로 지금 하면서 이게 자기 생각이라는 것조차도 모른다는 게 이게 지금 문제예요. 자기 생각으로 우리가 걸어가고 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걸어가는 모습이 내 생각으로 걸어가면 뻥뻥 넘어집니다. 내가 지금 아 이게 내 생각으로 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지는 것이 은혜예요. 이게 그게 깨달아진다는 뭐냐면 일단은 나의 감정과 생각과 환경을 내려놓고 순종 속으로 딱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감정과 생각을 환경을 내려놓고 순종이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이게 안 된다니까. 인생이 미련함이 안 된다니까. 이게요, 우리의 어리석음이에요. 이게요, 그 환경 속에서도 말씀 안으로 쫙 들어와서 기도할 때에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구원받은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다 이랬거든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다. 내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이 역할을 우리는 일상에서 그냥 해야 되는데, 삶에서 해야 되는데, 이 삶은 패역한 세대하고 똑같이 산다니까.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는 하는데 가정으로 돌아가고 직장으로 돌아가면 패역한 세대, 사단이 다스리는 권세와 똑같은 모습으로 산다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미하는 게 아니죠. 위선을 하죠. 위선을 하니까 사람들한테 칭찬 받겠어요? 안 받겠어요? 못 받죠. 지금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기경하시려고 하죠.
우리 교회를 다시 새롭게 인테리어하면서 기경할 때에 그냥 기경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난리가 나서 문제가 생겨요. 내, 나의 삶 속에 문제가 생긴다. 이거는 기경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걸 몰라요. 자기를 기경하려고 생각을 안 하고 어떻게 해서 문제만 해결하려고, 문제만, 나를 변화시키기 위해, 나를 변화시키서 하는데 나를 내가 나를 변화시키지 않고 하나님의 숨을 못 쉬고 있어서 숨 좀 쉴 수 있도록 그 문제를 해결해 주니까 또 삼천 번으로 빠지고 삼천 번으로 빠지고 계속 반복되는 거야. 반복. 그걸 모르는 거야. 이 미련하고 어리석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로 나를 새롭게 하시기 위하여 오늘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은혜 속에 순종으로 들어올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